공압 1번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편솔, 편솔, 양솔이고요. 시퀀스 회로도 이렇게 있고 단위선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죠. 1, 2, 3, 4 됐죠. 이거는 좀 이따가 보시고, 그러면 이제 수정을 해야 되니까 봅시다. 여기 라인이 전부 다 A 접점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스타트를 누르면은 K5가 안 돼 있죠. 그럼 얘를 K5를 찾아봐야 돼. 얘인데 LS1, 그럼 상시 유지가 되겠죠. 그럼 얘는 붙을 거예요. 그러면 작동을 해요. 자기 유지가 돼서 K1이 딱 붙습니다. 그럼 가죠. 그럼 S2, S2가 갑니다. K1 자기 유지 되고, 그럼 LS2, K1 붙어서 K2가 릴레이가 불이 들어오면 자기 유지가 되겠죠. 그러면은 Y2에 의해서 전진을 하고 LS2에 의해서 얘는 또 자기 유지가 되고 붙어요. 자기 유지가, 자기 K2에서 붙어요. 그러면 K3가 on 되니까 자기 유지가 돼서, 그 다음에 얘가 후진을 해야 돼. 얘가 후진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K1이니까 편솔이니까 얘가 죽으면은 스프링에 의해서 뒤로 빠져야겠죠. 근데 여기서 얘를 끊어주는 게 K1이잖아요. 근데 K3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 추가된 게 하나 있죠. 그럼 이게 K3의 B가 되어야겠죠. 그럼 K3가 켜지면서 얘가 끊어지면서 얘가 후진을 해요. 그럼 S1 여기는 이제 붙겠고 on 돼 있으니까 자기 유지를 해서 S1이 붙으니까 쫙 갑니다. K4, K4 자기 유지 딱 돼요. 그리고 K4가 얘예요. 근데 후진을 해야 돼. 근데 지금 Y2가 지금 살아있죠. 얘가 죽어야 되는데, 근데 K4가 on이 되면서 K1, K4를 죽여요. 그럼 얘도 얘가 죽여요. 그럼 얘 죽으니까 끝났죠. 근데 얘도 죽으면 얘가 죽어. 얘도 죽으면 얘도 죽어. 근데 K4가 살아있어야지 계속 꾹 눌러가지고 얘 뒤로 가야 되죠. 근데 안 돼. 그래서 근데 어차피 한 번 누르면은 공압이다 보니까 한 번 누르면은 이거 한 번 살아나면 바로 후진할 거예요. 그래서 혹시 근데 얘는 굳이 안 바꿔도 되는데 이게 뭐 가끔씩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가 제일 베스트긴 해요. 굳이 얘는 그 유압처럼 딱 한 번 끊기면은 멈추는 게 아니고 얘는 공압이다 보니까 빠르게 속도를 움직이다 보니까 쑥 하면 쑥 밀릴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뭐 굳이 안 바꿔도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자기 유지를 해주는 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제일 좋은 거는 둘 다 해보시면 돼요. 해보셔가지고 정상 작동한다 그러면 굳이 안 바꿔도 돼요. 왜냐면은 이제 얘는 스프링에 의해서 바로 팍 후진하지만 얘는 누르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잘못 말했는데 얘 스프링이 안 달려 있어서 아마 작동이 안 될 거예요. 얘가 죽다 보니까. 그러니까 얘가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으로는 이렇게 말하는데 아니면 두 가지 방법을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이제 심을 돌려봐야 되는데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그래서 일단은 수정해야 되는 거는 현재로서는 얘가 K3의 B가 되고, 일단 얘는 일단 보류 해볼게요. 일단 보류 해볼게요. 그러면은 기본 상태로 가서, 그러면 일단은 얘가 편솔이죠. 편솔에 가고 얘가 양솔 밟습니다. 그리고 뭐 굳이 테스트는 뭐 이런 식으로 됐고, 자 이렇게 가고, 다음에 여기서 이제 K5A 접점 1, 2, 3, 4, 5 K5의 A 접점, 요게 K4의 B 접점, 이게 A4를 바로 자기유지 준비, 그다음에 K4 자기유지 테스트하는 방법. 이렇게 하면 불이 안 들어와. 왜? 왜 why? K5와 A 접점에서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러면 테스트하고 싶다. 그럼 미리 K5를 먼저 만들어. 이렇게 해서 바로 K5로 들어가 줍니다. 얘는 만들었으니까 표시를 일단 해놔요. 혹시 뭐니까. 그러면 불 들어와요. 그럼 자기 유지 되니까 불 들어오겠죠. 테스트 완료. 그리고 S2로 들어갑니다. S2 24V 들어가서 K1의 A 접점, 그리고 K2 릴레이, 바로 자기 유지 들어가서 K2가 K1 들어갑니다. 그러면 LS2A 접점 들어가서 K2의 A 접점, A 접점, 그리고 K3 릴레이, K3 릴레이에서 다시 K2의 자기유지 해줍니다. 그리고 S1 24V 들어가서 일단은 기존 그냥 해볼게요. K3로 들어가서 K4 K3A 접점으로 들어가서 요게 K4 릴레이, 그리고 요게 K4의 A 접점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K5의 B 접점 들어가서 이게 지금 K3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 볼게요. 원래는 제가 수정했을 때는 릴레이로 바로 들어가야 되지만 그냥 일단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나중에 수정을 해야 되니까 다른 색깔로 미리 좀 해놓을게요. 다른 색깔로 케이스 이렇게 여기 다른 색깔로 잠깐 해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LS1 K5는 했죠. 그 다음에 이제 K1의 A 접점 들어가서 그 다음에 K3의 B 접점 들어가야겠죠. K3의 B 접점으로 들어가서 요게 Y1 들어가고 그 다음에 K2의 A 접점 들어가서 Y2로 들어가고 Y2로 들어가고 그리고 K4의 A 접점에서 Y3로 들어가야겠죠. Y3로 들어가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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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그러면 작동이 됩니다. 계단식이니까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4번으로 됩니다. 순서 작동 잘 되죠. 그리고 근데 지금도 봐봐, 작동이 잘 되죠. 이렇게 해도 작동이 잘 되죠. 근데 나중에 이게 정기적인 걸로 해가지고 작동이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얘를 릴레이로 꼽아도 작동이 된단 말이에요. 아이고, 꺼버렸네. 근데 만약에 저렇게 한 상태에서 유지보수까지 한번 해볼게요. 유지보수까지 해보고도 안 해요. 여기서 미터 아웃이에요. 미터 아웃, 후진 속도. 그러면은 이거를 장착을 하고 아웃이면은 여기 보시면 이거 있죠. 방향. 요거를 이거를 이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게 모양이 요렇게 하면 이쪽으로 나간다. 화살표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들어간다. 나오는 거니까 아웃, 나오는 거죠. 그리고 B의 후진 속도를 조절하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는 게 딱 표시가 좋아요. 만약에 혹시 이렇게 배치가 안 되면은 처음에 여기 끼우기, 여기 이 판때기에 붙이기 전에 먼저 호스를 먼저 연결하고 나서 딱 붙이면은 보기가 편해요.
이렇게 바로 다 그거 작동해봐요. 혹시 모르니까. 선체 들어가죠. B 실린더 후진 됐죠. 이게 미터 아웃입니다. 후진할 때 여기는 공기를 빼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얘 밀 때는 들어가는 거니까 얘 빼낼 때 아웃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아웃이에요. 아웃인데 화살표 방향으로 구슬이 여기 막혀 있으니까 일로는 못 나오겠죠. 그럼 이제 이쪽으로 나와야 돼. 그럼 이쪽으로 나오니까 조절이 다 되겠죠. 이게 미터 아웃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타이머 3초 후에 타이머 작동해야 돼요. 그러면은 보자. A가 완료되고 나서 B, A가 완료되고 나서 B죠. B 실린더가 Y2죠. Y2가 K2예요. K2면 K2 릴레이죠. K2 릴레이를 변경하는 게 제일 빨라요. 여기서 요거를 타이머 꼽아요. 그리고 마이너스 꽂고 요거는 뭐 K1 솔밸브 닫는 것처럼 이렇게 바로 릴레이를 꼽아줘요. 이게 끝이에요. 별거 없죠. 그 다음에 3초 하면은 뭐 작동 잘 되죠. 끝났죠. 그리고 이제 다행해야 되는 게 또 여기도 카운터가 또 들어가야 돼요. 카운터고 리셋하고 다시 연속 동작을 하게 된다. 그러면 카운터 리셋 버튼, 카운터 릴레이는 요거예요. 이게 리셋하는 거고, 이게 카운팅 체크하는 거, 이거는 뭐 그 공압 7번을 보면은 좀 이해가 될 거예요. 7번 설명해 놓은 거. 그래서 이제 처음에 할 거는 리셋 버튼을 먼저 만들어 주세요. 리셋이 제일 쉽거든요. 이렇게 연결하고, 다음에 연속 동작을 위한 버튼 띠용 띠용. 여기서 바로 릴레이에 들어가면 좋겠지만 안 돼요. 왜냐면 카운팅 3번이잖아요. 3번을 하고 나서는 원래는 그 끊어줘야 되는데 안 하게 되면은 3번 되고 나서 계속 동작해요, 자동. 그래서 얘가 끊어줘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B 접점으로 들어가지고 다시 릴레이로 들어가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자기 유지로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하면은 연속 동작에다가 끊어지는 것까지 만들었어요. 그럼 여기서 잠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당연히 기본은 움직여야 되는 거고, 근데 이거 너무 귀찮으니까 잠깐 이거 빼고, 그럼 연속 동작 계속 할 거예요. 뭐요? 지금 타임 설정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좀 checking하는 것도 안 달았기 때문에 일단 연속 동작이 되는지만 하는 거 확인하시고 먼저. 됐죠? 근데 이게 끊는 게 없으니까 일단 강제 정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카운팅 하는 거를 만들 건데, 카운팅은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접점이 두 개 들어가야 돼요. 왜? 요거는 이제 연속 동작 버튼을 눌렀을 때만 카운팅 되게 하는 거고, 얘는 실제적으로 카운팅이 올라가는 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어디를 하냐? 얘는 상시 on 되기 때문에 하면 안 돼요. 그럼 K4를 하냐? K4도 해도 되고 뭐 K3 해도 되는데, 얘도 약간 용량형이다 보니까 좀 별로 안 좋긴 해요. 근데 일단 얘 해도 되고 해도 되는데 가끔씩 오류가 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뭐 K4로 해도 돼요. 아니면 접점이 남아 도는 쪽 있죠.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자동이 연속 동작이 지금 K6다가 해놨으니까 K6의 A 접점, 얘는 그냥 K4의 A 접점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K4의 A 접점, 이게 K6의 A 접점에서 카운팅 들어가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완성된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3번 하고 얘도 3초 누르고 있으면 이제 한번 첫 번째 기본 동작부터 먼저 카운팅 안 올라가죠. 저기 지금 카운팅 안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연속 동작 한 번, 두 번, 세 번 됐죠. 다음에 리셋하고 리셋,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됐죠. 리셋 됐습니다. 잘 작동 잘 하죠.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기존에 이거 굳이 이거 안 바꿔도 작동하잖아 하는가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정기적인 문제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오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물론 캐치를 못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 이걸 바꿔볼게요. 릴레이로 붙여볼게요. 바로 얘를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기본 작동하는 데는 문제가 없긴 해요. 근데 이게 실제 기계로 했을 때 오류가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까 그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외우면 될 것 같아. 일단 둘 다 정상 작동을 하네요, 일단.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요거를 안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지금 여기서 바로 이렇게 연결해 버리면은, 자, 연속 동작은 당연히 카운팅이 올라가겠죠. 이걸 알고 해야 되니까. 그럼 이제 멈출 거예요. 이제 안 돼. 자, 근데 기본 동작을 딱 한번 해봅니다. 여기서 갑자기. 그럼 카운팅 올라갈 거예요. 맞죠? 카운팅 올라가죠. 이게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 K6를 하나 더 추가하는 거고요. 또 하나 더. 중간에 제가 이걸 연결했잖아요. 이거를 연결 안 하고 바로 꼽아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선, 이거 이렇게 하고 여기서 바로 릴레이를 꼽아버리면, 자, 지금은 카운팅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해볼게요. 기본은 당연히 작동하는데 문제 없죠. 기본은 작동하는데 문제 없고, 그 다음에 카운팅 안 하고 카운팅을 했어. 리셋을 한번 해주고 여기서 딱 합니다. 일단 얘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일단 세 번 동작은 당연히 할 것이고, 세 번 했는데 계속 또 움직이죠. 봐봐. 얘가 끊어져야 됐다, 안 끊어졌기 때문에 계속 움직여요. 계속. 카운팅은 안 올라가지만. 그래서 멈추질 않아. 다시 켜서 만약에 카운팅도 안 했다 그러면은 숫자는 계속 올라갈 거예요. 자, 세 번 또 올라갑니다. 숫자 네 번 맞죠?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카운트 할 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아니 미리 그려가지고 해도 되고 하면은 됩니다. 그게 공압 1번이었고요. 이것도 결국에는 뭐 카운터나 그리고 타이머랑 비상정지 이 세 개는 계속 나와요. 공통이에요. 유압도 계속 나와요. 근데 유압은 이것보다 오히려 이게 더 짜증날 수 있어. <laughs> 여기 부속품 추가하는 거. 그걸 좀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